루루의 신비아파트. 으아! 신비야!
이 목소리는?
루니야! 신비야!
지하국대적!
마지막 싸움! 모두의 힘을 하나로!
저게 지하국대적.
지하국대적! 신비를 돌려줘!
<laughs> 그럴 수야 없지. 이 도깨비는 내게 흡수돼서 내 힘이 될 거거든.
뭐라고?
항아리 조각에 남아있는 힘보다 훨씬 도움이 되지.
그럴 수가.
얘들아, 나는 신경 쓰지 말고 도망쳐! 신비야!
<laughs>
으아! 아!
괜찮아?
신비는? 신비야! 누나, 어떡해. 신비가 잡혀갔어. 루니야, 침착해.
미안, 내 잘못이야. 지하국대적이 당연히 항아리 조각을 노릴 거라고만 생각했지. 설마 신비를 잡아갈 줄이야.
천아, 봉인의 진 말고 지하국대적을 막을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는 거니?
지금으로선 단 하나밖에 방법이 남지 않았어.
그게 무슨 방법인데?
오행의 힘이 깃든 오망성의 진을 사용하는 거야.
오행의 힘이 깃든 오망성의 진?
오망성의 진은 별 모양의 진으로 5개의 힘을 하나로 합쳐주는 진이야. 그 힘은 봉인의 진보다 훨씬 강력하지만 진을 사용하는 5명의 마음이 일치하지 않으면 힘이 폭주해서 진을 사용하는 자들을 공격하는 위험한 진이지.
위험해도 신비를 구할 수 있다면 난 할 거야. 너희도 그렇지?
응.
응.
그렇지만 지금은 쓸 수 없어.
왜?
오망성의 진에는 5개의 강한 힘의 매개체가 필요해. 나의 퇴마검과 루나와 루니의 고스트볼, 그리고 이안의 뱀파이어 반지. 마지막으로 신비의 고스트 배트가 있으면 사용할 수 있었겠지만 신비가 잡혀간 이상은.
그럴 수가. 어떻게 안 되는 거야?
또 한 명 강한 힘을 가진 퇴마사가 없으면 불가능해.
퇴마사라면 여기 있어. 어? 하이네? 하!
넌?
하이네, 너 그 복장은... 그리고 퇴마사라니? 설명하기엔 지금 시간이 없지 않냐? 그 초록이 등신을 구해야 하는 거지?
네가 퇴마의 힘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이건... 그렇군. 넌 아이기스의 퇴마사인가?
하! 그런 음침한 영감들과 엮지 말아줄래? 난 나일 뿐이야. 그런데 지하국 대적이 어디로 간 건지는 알 수 있는 거야?
그건 나한테 맡겨. 아까부터 강한 어둠의 기운이 느껴지는 곳이 있거든.
그럼 부탁할게요. 다들 서두르자.
응!
응.
<laughs> 앞으로 조금이면 내 힘이 부활한다.
에이, 그렇게 둘까 보냐?
흥, 아직도 말할 힘이 남아있었나?
으아! 신비야! 너희들! 내가 도망치라고 했잖아! 지하국 대적! 신비를 풀어줘!
어차피 내가 힘을 되찾으면 죽을 운명이라지만 너희는 조금 빨리 죽고 싶은가 보군.
하?
뱀파이어인가? 이런 공격 간지러울 뿐이다.
그렇다면 이건 어떠냐? 세피르 카드의 힘! 7개의 빛의 창! 발생!
이 기술, 넌 아이기스의 개냐?
이놈이고 저놈이고 왜 그 노망난 영감들이랑 엮어대는지 모르겠네. 세피르 카드의 힘! 얼어붙은 달빛! 예손!
흥!
그! 하이네! 루나! 그래, 루니야!
고스트볼!
고스트볼! 헤론! 소환!
기계 속의 원혼.
그슨새 소환! 거치가게 마심!
우. 흥, 소용없다.
헤론! 그슨새!
으아!
그러고 보니 건방진 퇴마사가 보이지 않는군. 어디 보자. 쥐새끼처럼 거기 숨어있나? 흥. 아니? 퇴마사가 아니야?
방어의 결계가 다행히 잘 작동했군. 받아라, 지하국 대적! 핫!
그래, 야!
으!
흥, 제법 머리를 썼군. 그렇지만 너희들의 힘은 너무 약하다.
미안하지만 진짜는 이제 시작이야!
뭐라고?
오망성의 진!
오망성의 진이라고?
그래, 지금까지 우리들의 공격은 너에게 의심받지 않고 오망성의 꼭지점에 서기 위해서였지. 지하국 대적, 인정해. 너의 패배야.
신비야! 세라야!
흥, 오망성의 진은 술사의 마음이 하나가 되었을 때 쓸 수 있는 기술. 인간이란 욕망으로 가득한 이기적인 존재. 과연 너희들이 같은 마음이 될 수 있을까? 자신이 아닌 타인을 완전히 믿을 수 있냔 말이다.
그건...
당연하지! 나는 믿어! 우리는 다 같이 널 봉인하고 신비를 구할 거야!
루나야.
하! 잘도 말해주는군. 하?
말도 안 돼. 내가 이 지하국 대적이 겨우 이런 곳에서 당할 각오야? 으아!
지하국 대적의 힘이 너무 강해.
얘들아! 힘내! 누나!
으.
에? 자기! 신비야! 야야야야야! 도깨비 이오슬! 봉인의 끈! 신비야, 뭐 하는 거야? 내가 지하국 대적을 붙잡고 있을게! 이 틈에 얼른 봉인해!
거기 있으면 너도 위험해. 어서 나와!
헛소리하지 마, 꼬맹이! 너희들 힘만으로 지하국 대적을 봉인할 수 있을 것 같아! 신비야! 신비야, 제발! 너희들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야? 위대하신 도깨비 신비님이라고! 날 믿어! 신비야! 야, 강찬! 나도 오래는 못 버텨! 얼른 봉인해!
오망성의 진! 봉인!
신비야! 너희를 만나서 행복했어! 신비야!
봉인된 건가? 그래, 지하국 대적은 이 땅에 봉인되었어.
신비는? 찬아, 신비는 어떻게 된 거야?
아마 지하국 대적이 봉인될 때 함께 봉인된 것 같아. 미안해, 루나야.
그럴 수가! 신비야! 야, 나 여기 있다. 신비야! 신비야!
너 어떡해?
오망성의 진은 마음의 힘으로 움직이는 진이지. 잘은 모르겠지만 너희들의 마음이 날 구했나봐. 신비야! 으악! 야, 뭐 하는 거야? 떨어져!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마음의 힘인가? 모두의 마음을 모아 지하국 대적을 봉인하는 데 성공한 루나와 친구들. 신비아파트 그 마지막 이야기가 다음 시간에 펼쳐집니다.